안녕하세요. 그랜드마스터 아칼리 장인 양희찬이고요. 오늘은 아칼리 콤보 및 잡기술 강의를 해볼 건데요. 바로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Q스킬부터 하겠습니다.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일단 Q를 이용한 콤보는 Q, 평 Q. 이게 제일 자주 나오죠. Q, 평 Q, Q, 평 Q. 이거를 라인전에서 제일 많이 쓰고 한타 할 때도 아마 제일 많이 쓸 거예요. Q, 평 Q. 그 다음에 이제 아칼리 이 tooltip을 보시면 이 선 위에 부분 있죠? 이 끝부분에 맞추면 느려집니다.
가자.
여기 보면 0.5초 동안 50% 둔화. 이렇게 맞추면 상대가 느려진다. 여기를 맞추면 안 느려지고 이렇게 맞추면 느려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그 다음은 이제 Q 쓰면서 바로 패시브를 채우는 방법이 있어요. 보면 이게 Q가 사거리가 있거든요. 이 끝사거리 맞추고 살짝 뒷무빙 해주면 돼. 이렇게 살짝 뒷무빙 해주면 바로 패시브가 나와요. 다시
난 제약 같은 거 정말 못 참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끝사거리 맞추면 바로 패시브가 충전이 되거든요. Q 맞추고 살짝 뒷무빙 해줘야 돼. Q 맞추고 살짝 뒷무빙하고 쫓아와서 때리고. 자, 그 다음은 이제 Q플인데 아칼리는 이제 Q플이 됩니다. 이게 Q플이 되죠.
정신 바짝 차리라고.
아, 뭐야. Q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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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플. 아칼리는 Q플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Q평, passive 먹고 Q인데 1렙 구간에 좀 자주 나오거든요.
카마를 쓸지 단도를 쓸지는 기분 따라?
특히 사일러스랑 할 때 자주 나오는데, 사일러스가 E, E를 썼다고 치면은 이제 그러면은 Q만 쓰고 막 빠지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안 되고, 사일러스가 E, E로 들어왔다고 해요. 그러면 평타 평타 치고 빠지겠지, 사일러스가. 그때 저는 Q를 맞추고 빼는 게 아니라 붙어서 평타를 친 다음에 패시브 먹고 Q, 평, 뭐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러다 다친다.
그리고 아니면은 뭐 1렙에 뭐 부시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뭐 상대 미드가 이렇게 유유히 온다. 평 Q 때리고 평타 친 다음에 붙어서 튀는 애한테 평 Q 하고 빼고 뭐 이런 식으로 자주 쓰고요. 그 다음은 이제 W, 장막이죠. 장막인데 이게 기력도 주고 이속도 주고 그 다음에 은신이 되니까 어그로 핑퐁용으로도 많이 쓰는데, 라인전에서 일단 W를 쓸 때는 아칼리가 1, 2렙 구간, 특히 뭐 저렙 구간 타이밍에 라인전이 되게 약하단 말이에요.
필연은 막을 수 없지.
그래서 상대가 뭐 메이지나 뭐 좀 견제 센 친구들이 오면은 항상 라인이 밀려서 받아먹는단 말이에요.
잔도는 많을수록 좋지.
이때 상대는 라인을 타워에 박아넣고 저한테 견제를 하거나 뭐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CS를 먹을 때 그냥 W 키고 먹으면은 상대한테 견제 안 받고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W 키면 그냥 상대가 빠질 수밖에 없어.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이렇게 키면은 여기서 견제하고 있다 빠져요. 그러면은 뭐 여기서 뭐 이렇게 하면서 미니언을 먹거나 아니면은 얘한테 Q 꽂고 미니언 먹고 이런 식으로 뭐 하던가 이런 식으로 많이 쓰고, 그 다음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Q, 평 Q죠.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여기다가 또 응용을 하거든요. Q, 평 Q 한 다음에 여기서 장막하고 평 Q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Q, 평 Q, 장막 쓰고 평 Q, 다시 Q, 평 Q, 장막 쓰고 평 Q 이렇게 하고 빠지던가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쓰죠.
전쟁은 제격이면 내 솜씨는 깔끔한데.
그 다음은 이제 라인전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막 이 정도 거리에서 거리 조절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상대 미드 라이너가. 그래서 이럴 때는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큐거리를 잘 안 준단 말이지, 상대가. 그럼 그냥 W Q 하고 이런 식으로 사이드로 빠졌다가 얘가 오면은 뭐 평 Q 꼽던가 아니면은 빠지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안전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Q 하고 사이드로 빠져 평 Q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그 다음은 이제 한타 할 때, 한타 할 때가 사실 제일 중요하죠. 한타 할 때. 여기서 한타를 한다고 치자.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
그러면은 이제 아칼리가 장막을 쓰려면 기력이 조금 떨어졌거나 아니면은 상대한테 맞을 것 같거나 맞거나 뭐 이때 장막을 쓰는 게 제일 베스트란 말이에요. 어그로를 빼주는 게 베스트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로 장막을 쓰지 말고
좀 즐겨보실까?
아까 말씀드렸던 Q, 평 Q, 장막 쓰던가 아니면은 뭐 Q하고 가면서 뭐 이런 식으로 쓰던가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좋죠. 기력을 초기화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무제한 풀고 Q 하고 평 Q 하고 이때 장막 쓰는 게 베스트야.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W 키고 E를 맞추는 것도 되게 좋고 안 보이니까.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그리고 또 한타 할 때 E를 먼저 맞춘 경우가 있을 거예요. E를 먼저 맞췄을 거야. 그럼 이때는 장막 타이밍 언제 쓰냐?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장막을 쓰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뭐 6렙 전이야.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장막을 쓴다. 이렇게. 항상 그 한타 할 때 장막을 키고 이렇게 해서 장막을 키고 이렇게 사이드로 빠져줘야 돼. 이렇게 장막 사이드 쪽으로.
저들의 묘비명을 주문으로 읊어주지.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E인데 E 스킬이죠. 일단 라인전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E 스킬 활용법은 일단 미니언을 데리고 와야 돼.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미니언 빨리 데리고 옵시다. 빨리. 상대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E 맞추고 Q, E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
명상이니 수련이니 이젠 질색이야.
뭐 이런 식으로 있으면 여기 있다가 E, Q, E 이런 식으로 쓰는 경우가 되게 많고, 그 다음은 이제 2평, 2평인데 그게 뭐 top 아니면은 뭐 근거리 친구들이랑 싸울 때 이 콤보가 자주 나오거든요.
장난은 여기까지야.
여기서 1을 맞췄다고 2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2 맞추고 평 2 평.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1을 맞추고 평타를 치면서 2를 같이 눌러야 돼. 2, 평 2, 평 이런 느낌.
금방 끝내주지.
다시 2 맞추고 같이 맞추고 평. 평타 치면서 1을 같이 써야 돼. 그러면 이제 그 패시브 이속을 극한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패시브 이속이 끊기지가 않는단 말이야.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그 다음 이제 뭐 장막 깔고 E를 쓰면은 뭐 이런 식으로 다시 날아갈 수가 있다. 장막 Q, E 이런 식으로 날아갈 수가 있고, 그 다음은 이제 트페나 뭐 판테온 같은 글로벌 궁이 있다. 근데 걔네가 타는데 E를 맞췄다.
신속하고 무자비하게.
이러면 아무리 멀리 있어도 이렇게 끝까지 따라가지거든요. 텔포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E를 활용할 수 있겠고, 그 다음은 이제 궁. 궁이 제일 중요하죠. 궁을 이용한 콤보들이 제일 많아. 그리고 쓸 수 있는 콤보들이 되게 다채롭다 해야 되나?
아무도 날 막지 못해.
되게 다양해요. 상황에 따라 쓸 수 있는 콤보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자, 일단 RQ. 그리고 뭐야? 자, 일단 RQ 이런 식으로 궁이 날아가면서 Q가 써지거든요. RQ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상대가 딸피로 여기서 도망가고 있어. 내가 R을 얘한테 탔어. 타면서 이렇게 이것도 되거든요. 다시 하면 이렇게 얘를 죽여야 되면은 이런 식으로 쓰고, 얘를 잡고 싶다. 얘 뒤에 있는 애를 잡고 싶다. 얘한테만 궁 타고 뒤에 있는 애를 잡고 싶다. 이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은 이제 라인전 할 때 뒷 EQR인데 이것도 되게 자주 나오거든요.
이렇게 봇이 있어. 만약에 내가 라인이 좀 밀렸어. 이런 식으로 받아먹고 있고 이 정도 거리 조절을 하고 있어요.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근데 얘가 한 피가 100%면 절대 킬각이 안 나오고 한 50%, 60%, 60% 정도면 킬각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아까 이 스킬에서 말씀드렸던 DDQ의 R을 첨가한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딱 라인 온다. 뭐 이런 식으로 거리 조절하고 있어, 이 사람이.
다 보라지. 어차피 막지도 못할 텐데.
근데 50%, 60%야. 그러면은 DDQ, R 이런 식으로 킬각을 잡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도 거리 조절을 잘하면 바로 패시브를 먹을 수가 있거든요. 끝사거리여야 돼. E를 날아가면서 끝사거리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패시브가 바로 채워질 수가 있다. 거리 조절을 잘하면. 다시 이렇게 바로 패시브 먹고 이런 식으로 쓰겠죠. DDQR 이거는 라인전 솔킬 딸 때 좀 자주 쓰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RE인데 일단 이제 미니언이 필요가 없으니까 미니언을 없애고 RE예요.
마법도 좋지만 다 좋은
뭐 근데 아칼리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뭐 이렇게 쓸 거야. RE 이런 식으로 쓰겠죠. R 한 다음에 DD. 이것도 근데 좋아요. 좋은데 더 빠르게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거든요. RE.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것도 끝사거리. R1타 있죠. 거의 끝사거리에서 써야 맞아요. 뭐 가까이서 쓰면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런 사거리 때는 BD를 쓰고 이렇게 좀 멀리 거의 끝사거리일 때는 이런 식으로 쓴다. 그래서 RE. 다음은 이제 R2타. R2타가 판정이 되게 후하거든요. R2타는 판정이 되게 후해서 R2타를 활용한 콤보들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R2에서 이런 식으로 도망가면서 데미지를 넣는 거예요. 이렇게 도망가면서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 다음은 이제 R플. R플인데 어디다 설치해둘까? 여기? 여기가 딱 괜찮네. R1타, 2타 모두 R플이 되거든요. 데미지 들어가네. 근데 사실 R1타는 거의 실전에서 쓸 일이 없어요. 쓸 일이 없다. 일단 R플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하면 안 맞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맞는다. R1타. 사실 R1타 플은 안 써. 근데 R2타 플은 되게 자주 쓰거든요.
안 닿죠? 여기서 안 닿죠? 네, 여기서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들어간다. 이렇게. 이게 R플. 그 다음은 이제 ER, ER인데, 이건 근거리랑 싸울 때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2평, 2평이랑 약간 비슷한 논리야. 가까이서 붙었을 때
넌 끝났어.
아까 이렇게 2평, 2평을 했잖아요. 평타 대신에 궁을 쓰는 거예요. 여기서 붙어있을 때 이러면 되게 추노하기도 좋고 잡기 쉽겠죠. 이렇게 ER, ER. 그 다음은 이제 EEQR인데, 이건 아까 장막 콤보에서 살짝 보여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맞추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쓰는 게 EEQR. 다시 이렇게 이게 자주 쓰이는 거죠. EQR이고, 다음은 이제 벨트를 활용한 콤보거든요. 되게 끝판왕이야. 끝판왕 콤보라고 생각하면 되고, 거의 상대가 풀피어도 원콤 낼 수 있는, 거의 확정적으로 킬 딸 수 있는 콤보예요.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이거 진짜 많이 쓰거든요. 이 콤보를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R, E, E, Q평, 뒷벨트 평 Q예요. R, E, E, Q평, 벨트 평 Q. 이러면 기력도 충분히 되죠. 다시 해볼게요. R, E, E, Q평, 벨트 평 Q. 이거는 그냥 상대가 풀피어도 거의 원콤 나. 딜러들이면, 탱커가 아닌 이상 뭐 bruiser들도 원콤이 나요. 이렇게 하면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거든요.
명상이니 수련이니 이젠 질색이야.
다음은 이제 R 존야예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내가 이니시를 걸 건데 상대가 뭐 예를 들면 뭐 렐 같은 게 있어. 뭐 아니면 뭐 트페 같이 막 확정 막 CC 있는 친구들이 있어. 근데 이렇게 들어가서 장막도 쓰기 전에 여기서 CC 맞고 폭사한 경험이 100% 있을 거예요. 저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R 존야는 바로 들어가자마자 존야를 누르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존야를 눌러. 그럼 여기 스킬이 이렇게 다 쏠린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CC 스킬이 없잖아요? 그럼 장막으로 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싸우는 거야. 이제 아칼리 콤보 영상은 끝났고 다음 영상 때는 실전 영상을 올리겠습니다.